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과학TV입니다. 오늘은 빛의 정체와 디지털 카메라의 신비로운 관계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빛이 우리의 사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알아보며 그 놀라운 비밀을 끝까지 함께 파헤쳐 보시죠. 빛의 정체는 무엇일까? 모든 것이 시작되는 순간, 빛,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이 신비로운 현상은 사실 무엇일까요? 오늘은 빛의 정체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은 전자기파의 일종으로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 가시광선은 다른 전자기파, 즉 자외선이나 적외선보다 긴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빛이 물체와 상호작용할 때 그 물체의 색깔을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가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사과가 빨간색 파장을 반사하고 다른 색깔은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빛은 또한 직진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림자를 만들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빛은 물체를 지나칠 때 굴절하거나 반사되는 성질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성질 덕분에 우리는 실제로 관찰할 수 있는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빛의 속도는 약 299,792km로 이 속도는 우주의 모든 것 중에서도 가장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빛의 정체는 단순한 물리적 현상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빛은 우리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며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에는 빛이 디지털 카메라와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작동 원리는 빛과 전자의 신비로운 만남. 디지털 카메라의 작동 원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빛과 전자가 만나면서 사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죠. 먼저 카메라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이 이미지 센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때 이미지 센서는 빛을 감지하고 전기 신호로 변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빛의 강도와 색상 정보가 수집되는데 이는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제 이미지 센서의 역할을 살펴보죠. 이미지 센서는 수많은 작은 픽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픽셀은 빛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픽셀들이 모여서 전체 이미지를 형성하게 되죠. 빛의 파장에 따라 다양한 색상을 감지하는데 이를 통해 우리가 보는 컬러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빛의 성질은 어떻게 작용할까요? 빛은 파동이면서 동시에 입자인 성질을 가집니다. 이러한 이중적 성질 덕분에 디지털 카메라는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조도 환경에서는 센서가 더 많은 빛을 수집하여 이미지를 밝게 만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의 디지털 카메라는 다양한 기술을 통해 노이즈를 줄이고 더 선명한 이미지를 얻기 위해 여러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이미지 처리 소프트웨어를 통해 우리가 촬영한 사진의 품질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후처리도 이루어지죠. 이렇게 빛과 전자가 만나는 순간 우리의 기억이 담긴 사진이 탄생하게 됩니다.
빛의 성질이 우리의 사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빛의 성질이 우리의 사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빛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의 기초인 동시에 사진의 질과 느낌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첫 번째로 빛의 색온도에 주목해야 합니다. 따뜻한 빛은 사진에 포근한 느낌을 주고 차가운 빛은 차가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색온도의 변화는 우리 사진의 감정적 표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로 빛의 방향이 있습니다. 빛이 사물에 닿는 각도에 따라 그림자의 형태와 강도가 달라지므로 이는 사진의 입체감을 결정짓습니다. 예를 들어 정면에서의 조명은 평면적인 느낌을 주는 반면 측면에서의 조명은 더욱 드라마틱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빛의 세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강한 빛은 사진의 디테일을 강조하는 반면 약한 빛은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여러분의 사진에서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빛의 성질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훌륭한 사진을 찍는 핵심입니다. 빛이 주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며 여러분도 사진의 세계에 더 깊이 들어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빛의 비밀과 디지털 카메라의 관계를 함께 탐구해 보셨는데요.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도 더 많은 과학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